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대치동 스카이 입시교육 과학연구소장 유홍선입니다. 이번 OT 강의는 우리 메디컬 진로 특화반, 즉 우리가 요즘 이제 의대 정원도 늘어나고 또 간호대학 정원도 늘어나는 그런 추세죠. 그래서 명불허전 메디컬, 그러니까 의과대학을 대비한, 그러니까 의과, 꼭 의과가 아니라도 의료계통, 의대, 치대, 약대, 간호대 이런 데를 대비한 진로 특화반으로서 2024학년도에 본 화학 수능 문제를 기준으로 2024학년 현재 고2, 2024년 고2 화학 1 또는 2 내용을 어떻게 이제 공부해서 만점을 맞고 또 우리가 의료인으로서 어떻게 apply 할 수 있는지 그런 강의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대치동 화학 최강 스카이 입시교육의 메디컬 진로 특화반입니다. 자, 한번 그러면 이제 우리가 지금 현재 2024년도 고2 이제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고2 화학은 자, 수능 문제 기준으로 선생님들이 상당히 그 문제를 비슷하게 많이 낸다는 것은 뭐 다 알려진 사실이죠. 그래서 다시 한번 과학탐구의 최적화, 1등급을 위해서. 자, 이제 우리가 의대나 간호대, 치대, 약대, 뭐 하자, 수의대 가도 대부분이 화학, 생물을 많이 선택하죠. 특히 화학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말씀드리고, 여기 연관대 학원들 쭉 있습니다. 여기 사당동, 그 다음에 여수시 이렇게 있는데요. 자, 여기 나왔지 뭐 전년도 수강생의 이 정도가 대부분 1등급 또는 2등급. 근데 뭐 1등급이라서 점수가 아주 높은 건 아니죠. 왜냐면 계산 문제가 많기 때문에 <laughs> 만점 맞기 상당히 어려워요. 그래서 시간 내로 어떻게 빨리 푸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보죠. 그래서 다시 한번 명불허전, 다시 나옵니다. 그래서 일단 터잡기 1월 이제 됐고, 여기 이제 3월부터 실전 1, 실전 2, 적중 이런 식으로 하는데, 이제 2학년들도 마찬가지로 수능 대비로 비슷하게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고2 화학 반정원 출제됐던 내용들 과목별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2024학년 수능 화학 1에 1등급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요. 한번 볼게요. 자, 몇 문제만 한번 우리 한번 검토해 보죠. 자, 1번. 다음은 일상생활에서 사용되고 있는 물질에 대한 자료다. 이렇게 나왔죠. 물질의 특성입니다. 에탄올, 에탄올이 있고 메탄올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손소독제를 에탄올을 많이 쓰죠. 에탄올. 그래서 지금도 에탄올이 있습니다만 메탄올을 쓰면 안 되죠. 메탄올은 독극물이기 때문에. 그래서 에탄올에다가 넣어서 증발하면서 손이 시원해지고 거기에 이제 우리가 세균을 소독하는 역할을 한다. 두 번째, 이거 많이 갖고 다니죠. 추울 때. 우리 특히 여성 여러분들, 여성 학생, 여학생들 많이 추울 때. 자, 손난로를 흔들면 손난로 속에 철가루. 자, 철가루가 Fe2O3로 산화 반응. 산화 반응은 발열 반응입니다. 그래서 몇 시간 동안 쓸 수 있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문제. 그래서 설명 중 옳은 것을 골라라. 물질의 특성에 대한 물은 뭐죠? 자, 기역은 탄수화물이다. 그렇죠. 에탄올, 에텐의 유도체입니다. 그 다음에 기역이 증발할 때 주로 열을 방출한다. 자, 손소독제는 열을 어떻게 돼요? 기화열을 흡수하죠. 그때 시원해진다. 자, 니은이 산화 반응은 발열 반응. 그렇죠? 발열 반응이다. 그랬습니다. 예, 그런 내용들을 보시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예, 그림은 원자 XY로부터 네온, 자, 네온의 전자 배치를 다룬다. 자, 우리가 네온 하면 뭐예요? 18족 원소. 자, 그러니까 inert gas 비활성 기체가 되려고 뭐야? 화학 결합을 하거나 이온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여러분 잘 알고 있는 8전자 규칙, octet 규칙에 대한 내용들을 보면 됩니다. 자, X 원자, 전자 M개를 이뤄요. 전자 M개를 이루는 건 주로 금속이죠. 그러니까 M이 있으니까 우리가 X에 M 플러스가 되겠죠. 그죠? 그다음에 Y 원자, N개의 전자를 얻는 주로 어떤 거예요? 비금속 원소죠. 우리 17족 할로젠 원소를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전자 N개를 얻어요. 그럼 Y, N 마이너스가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설명 중 옳은 것 있는 대로 골라. 얘 둘이 무슨 이온? 자, 금속 양이온과 비금속 음이온이 정전기적 이온 결합, ionic bond를 한다. 그랬죠? 그래서 X, 자, 금속 원소는 주로, 그래, 맞아요. 연성과 전성이 있습니다. 맞죠? 자, 니은은 전자를 얻었으니까 음이온이다. 맞죠? 그리고 니은부터 X2Y가 형성될 때, 자, 이거 계산하면 되죠. X2는 1가니까 두 개가 들어가요. 그렇죠? 1대2 맞죠? 그래서 요거 앞에 공배수를 맞춰서 내가 1, 2가 돼서 합이 똑같이 2가 되면 되는, 예, 그런 내용들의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Al2O3, 그죠? 그러니까 Al은 전자 3개를 잃고 O는 전자 2개를 얻어서 Al2O3 뭐 이런 식으로 이온 결합을 하는 내용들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몇 문제만 더 볼게요. 자, 이제 양적 관계에 대한 문제인데요. <clears throat> 그림은 실린더에 알루미늄 고체입니다. 그 다음에 HF, 자, 가스니까 이거 뭐야? 불화수소, 그죠? 불화수소. 물에 들어가면 불소입니다. 그러니까 할로겐화, 그러니까 fluoro, 그러니까 불화수소인데요. 넣고 반응을 시킨데 굉장히 위험한 독극물이죠. 자, 나타나는 물질을 나타냈어요. 그래서 HF와 이걸 반응을 하겠죠. 반응하면은 AlF3하고 수소기체가 발생하는 그런 내용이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원자량을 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 원자량을 주어주고 양적 관계를 계산해서 요거의 원자량, 그다음에 얼마가 들어가서 합성했느냐. 그래서 화학 반응식을 써서 그 앞에 양적 관계를 하면 굉장히 쉽게 나올 수가 있겠죠. 네.
자, 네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은 학생 A가 수행한 탐구 활동이다 그랬죠. 자, 학습 내용. 이산화탄소의 상변화에 대한 동적 평형. 자, 이산화탄소가, 이게 S가 뭐예요? 고체. 이산화탄소 고체가 뭐죠? 아, 드라이 아이스죠. 그죠? 드라이 아이스가, 자, 이산화탄소 가스로 바뀌는 그런 승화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승화열이 있겠죠. 그래서 밀폐된 용기에 드라이 아이스와, 자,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가 동적 평형 상태에 도달하면 어떻게 되더라. 이런 내용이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0에서 70도 밀폐된 공간에 CO2를 넣고 온도를 마이너스 70도 전 유지하면서 질량을 측정. 그러니까 질량은, 그러니까 진공 용기에 넣으면 질량 변해요, 안 변해요? 안 변하죠. 그죠? 질량 안 변하는데 상태가 변한다. 그런 내용이죠. 그래서 시간이 T2까지 지날 때 동적 평형 상태로는 돌았고 이때 CO2의 질량은 그림과 같았다. 그죠? CO2. 자, 이게 드라이 아이스의 질량은 줄어들고 이산화탄소 질량은 늘어나는 그런 상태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관계, 승화 속도를 보면서, 자, 이 그래프의 기울기가 뭐예요? 바로 승화 속도죠. 예, 그런 내용들을 보시면, 예, 그래서 이 정도 T2가 되면 더 이상 질량이 변하지 않기 때문에 포화 상태가 돼서 이제, 예, 반응 속도는 제로가 된다. 뭐 이런 내용으로 답하면 되겠습니다. 자, 한 문제만 더. 그림은 이온 X 플러스. 자, 이러면 이 전자를 잃은 거죠. 전자를 잃은 건 대부분이 금속 양이온이지만 물론 수소도 있습니다. 수소 이온. 그 다음에 Y2 마이너스. 자, 이가의 음이온, 전자를 두 개를 얻은 거. 그 다음에 Z 이가의 음이온. 자, 전자 두 개를 얻은 그런 비금속이 되겠죠. 그래서 배치를 보니까 얘네들은 지금 여기 전자가 하나, 둘, 10개가 있죠. 그러니까 이거 뭐처럼 된 거죠? 네온처럼 됐죠. 네온처럼 됐는데 전자를 한 개 잃은 상태인데 그럼 원래 한 개가 더 있어야겠죠. 아, 그건 뭐예요? 원자번호 11번 나트륨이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죠. 요거는 Y2-인데요. 자, 원래 전자 두 개를 얻어서 밖에 8개가 채워졌어요. 그럼 전자 두 개를 안 얻으면 뭐가 되죠? 밖에 전자가 6개. 그럼 원자번호 8번인, 아, 산소구나. 이렇게 금방 알 수가 있어요. 그런 식으로 이제 문제를 푸시면은, 예, 전기음성도. 자, 전기음성도는 자, 1에서 18, 17쪽으로 갈수록 전기음성도는 증가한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 전기음성도는 예, 뭐 불소를 4.0, 세슘을 뭐 0.7로 하는 그런 느낌. 그래서 원자가 전자가 느끼는 유효 핵전하 어디가 클까요? 아무래도 전기음성도가 큰 게 그렇겠죠. 이제 그런 식으로 문제를 푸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가면 수소와 이제 이거 다이어그램을 통해서 하는 양적 관계 이런 문제. 예, 그리고 여기 보면은 탄소 분자의 주기성에서 octet 규칙을 이용해서 여기서 이제 무극성이냐 극성이냐를 따지는, 네, 그런 내용들 한 문제만 더요. 그 다음에 오비탈 전자, 그렇죠. 그래서 S 오비탈, P 오비탈 하는, 그 다음에 주양자수, 스핀 양자수 그런 내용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산화 환원 반응에서 양적 관계, 그러니까 산화제나 환원제냐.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이온식을 종류를 어떻게 돼요? 양적 관계 해갖고 화학 반응식으로 꾸민 다음에 거기서 양이온의 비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을 밝히는 그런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능에서는 이제 이렇게 나왔지만 우리가 일반적인 2학년 교과에는 다르게 나올 거예요? 아니죠. 거의 비슷하게 나오는데 아무래도 계산 문제는 수능에 있는 걸 거의 흉내내는 그런 특성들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면서, 자, 수능 문제를 기준으로 우리가 2024년 화학 1 또는 화학 2를 거의 만점에 가깝도록 여러분들이 어떻게 공부하는지 잠깐 OT 강의를 해봤습니다. 자, 여기는 스카이 입시교육 과학연구소장 유홍선. 자, 메디칼 과정의 화학 OT 강의였습니다.